네, 코로나십구로 지친 시민들을 위로하고자 지난 이십삼 일부터 코엑스와 무역센터 일대에서는 윈터 갤러리 이공이일이 열리고 있습니다. 바이올리니스트 이수민 씨와 함께 이 공연 돌아보겠습니다. 수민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일단은 이 전시라고 봐야겠죠. 이 전시에 출품됐던 뭐 음악이라든가 미술 이런 것들이 엔에프티 거래소에 이제 거래가 될 예정이라고 들었는데요. 무엇보다 주목할 만한 건 가장 이슈가 되어 있는 이런 기술을 예술에 접목할 수 있었다는 게 가장 큰 이슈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코엑스와 엔에프티 거래소 에덴루프가 공동 주관한 이번 전시에서는 이세현, 성립 등 작가 스물네 명의 미디어 아트를 선보였고, 이 작품들은 후에 엔에프티 거래소에서 가상화폐로 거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정말 대단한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번 전시에서 이제 미디어 아트뿐만 아니라 또 독특한 코너가 있었다고 하는데 어떤 겁니까?
네, 이번 윈터 갤러리 전시에는 클래식 공연도 있었습니다.
네.
첼리스트 성승환의 오픈 리허설 공연은 클래식 음악의 미술 작품화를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연주자들은 커다란 액자 프레임 속에서 자유롭게 대화를 나누며 연주했고, 지나가는 시민들은 가는 길을 멈추어 공연을 관람했습니다.
네, 그 가는 길을 멈추게 했던 인상 깊었던 곡, 어떤 곡들이었습니까?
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곡은 생상스의 대표곡 동물의 사육제 열네 개 악장 중 제일 유명한 백조 악장입니다. 금빛 햇살이 반짝인 호수 위를 유유히 떠다니는 백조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감상해보세요. 실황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이번 공연에 저도 바이올리니스트로 참여해 타이스 명상곡을 연주했는데요. 본래 이 곡은 마스네가 작곡한 오페라 타이스에 나오는 간주곡입니다. 간주곡이란 오페라에서 장면이 전환될 때 흘러나오는 서정적인 기악곡을 말하고요. 주인공 타이스가 삶의 갈림길에서 갈등하는 모습을 상상하며 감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 타이스 명상곡 정말 이 이천이십일 년을 정리하면서 듣기에 최고로 아름다운 곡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또 들었고요. 무엇보다 항상 이렇게 옆에서 또 설명해 주시다가 오늘은 어, 음악 본연의 자리로 또 돌아가셔서 연주를 들려주시니까 너무 멋지네요. 앞으로 종종 또 보여주십시오, 이런 모습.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올 한 해도 멋진 곡 소개 정말 감사합니다. 새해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